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말씀을 읽는 소리를 듣는 게 매우 기쁘네요. 한 목소리로 읽는 그 모습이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마음에 담고 그 사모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일하시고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아멘. 예, 아멘입니다. 지난 상반기에 제가 제자훈련을 받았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하고 있는 제자훈련. 정확하게는 사역훈련 2단계, 총 4단계가 있는데 사역훈련 2단계 받았는데요. 거기에 이제 필독 도서가 있어요. 읽고 나서 독후감을 써내야 하는데요. 여러 가지 필독 도서들이 이렇게 쭉 있는 중에 아주 얇은 책, 그 중에서 제일 얇은 책이 하나 있습니다. 찰스 햄멜이 쓴 늘 급한 일로 쫓기는 삶이란 책인데요. 이제 과제를 받아보신 분은 알 거예요. <laughs> 과제를 해야 한다는 그 압박감이 <laughs> 늘 있어요. 한 주에 저의 정서의 한 3분의 1은, 최소한 3분의 1은 지배하는 것 같아요. 그 의무감에 못 이겨서 책을 집어들고 읽었습니다. 읽는데 이제 그렇게 많은 시간이 걸리진 않았어요. 그런데 그 책은 제가 최근에 읽은 어떤 책보다 저에게 큰 자극을 주었습니다. 또 그런 문장들로 가득했어요. 제가 읽으면서 줄치고 별표 치고 형광펜 치고 이런 습관이 있는데요. 가득합니다. 그 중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이 필자가 누군가로부터 들은 이야기라고 하는데요. 인용문입니다. 당신에게 가장 위험한 것은 긴급한 일들 때문에 중요한 일들을 제쳐놓는 것입니다. 라는 말이었어요. 어서 해치워야 하는 일들 때문에 중요한 걸 놓치는 것이 위험하다라는 이 말이 저한테 깊이 되뇌어졌습니다. 이 책은 다름 아니라 우선순위에 대해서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책에서 소개하기를 인격의 완성자, 완벽한 인생, 완벽한 인격을 가지신 예수님께서도 이런 우선순위를 따라 살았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마지막으로 숨을 거두시기 전에 하신 말이 있는데요. 어떤 말인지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다 이루었다. 어디 나왔어요 지금? 다 이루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근데 필자는 이제 문제 제기를 합니다. 사실 그렇게 말하기가 어려울 텐데 그 말을 어떻게 이렇게 쉽게 하실까? 이런 문제 제기를 해요. 왜냐하면 그때도 여전히 용서받지 못하고 새로운 삶을 얻지 못한 사람들이 거리를 배회하고 있었고, 눈 멀고 병으로 상하고 불구가 된 자들이 온 천지에, 지구 천지에 가득 널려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된 것입니까? 숱한 것들이 아직 미완성으로 남아있는데 주님은 다 이루었다라고 선언합니다. 우선순위에 따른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보내신 사명을 다 이루었다는 거죠. 다름 아니라 본질에 집중하셨던 겁니다. 주님은 내가 본질을 다 이루었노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지금으로부터 2544년 전에 팔레스타인 지방에서는 이런 우선순위에 대한 문제가 제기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 제기는 다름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온 메시지였습니다. 당시 유다 민족은 포로 생활을 하다가 유다의 수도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지 이제 16년이 지난 시기였어요. 유다인들은 하나님의 집인 성전을 그들의 정치, 경제, 그리고 모든 생활의 중심으로 삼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상 오자마자 성전 재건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유다 민족이 다시 힘을 얻는 것을 주변 나라들이 가만두질 않았어요. 아주 끊임없는 방해 공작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성전 재건이 주춤해졌고 그 진행이 아주 루즈해지더니 몇 년이 지났다고요? 16년이 지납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수확을 거두어들일 추수 시기를 맞이한 계절이 되는데 아무런 소득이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처참한 식량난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학개서 1장 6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너움이 되느니라. 아멘. 많이 뿌렸지만 수확할 게 없습니다. 먹어도 배부르지 못하고 마셔도 만족을 누리지 못할 만큼 아주 결핍된 시기를 지나고 있다는 겁니다.
심지어 노동을 열심히 해서 돈을 버는데 지갑에 구멍이 뚫린 것처럼 남는 게 없습니다. 먹을 게 없으니까 인플레이션이 일어났겠죠. 물가가 상승하고, 그러니까 한 달 살아야 하는 돈으로 일주일밖에 못 버팁니다. 극심한 가난에 시달리는 거죠. 그리고 그 상황은 이렇게도 설명되고 있습니다. 11절입니다. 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내가 이 땅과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한재를 들게 하였느니라. 아멘. 산에서 채취하는 임산물도 곡식도 마실 것도 고기들까지 수고하여 얻을 수 있는 모든 일에 한재가 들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재는 우리나라 말로, 다른 말, 쉬운 말로 가뭄을 말합니다. 자, 근데 여러분 여기서 주목해 볼 표현이 하나 있어요. 이 가뭄에 대해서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건지 여러분 주어가 누구인지 보십시오. 주어가 누구입니까? 내가. 내가라고 얘기를 해요. 이 내가는 다름 아니라 하나님이에요. 이 가뭄과 재앙을 누가 줬다고요? 하나님이 줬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기후 이상, 자연현상으로 주기적으로 나타나는 단순한 천재지변으로 보지 않고 있는 거예요. 이번에 잘 버티고 나면 다음 해에는 아주 풍성한 곡식을 거둘 수 있는 날이 오겠지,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넘어가고 대처할 수 없도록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자신이 준 가뭄이고 재앙이고 결핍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에게 어려움이 생길 때, 고난이 생길 때 우리는 얼마나 자연적으로 생각하기 쉽습니까? 나의 인격적인 연약함이고 사회의 구조적인 문제고 타이밍의 문제고 해박한 지식을 다 동원해서 나에게 일어나는 결핍의 상황을 해석하고 논의할 수 있죠. 그런데 영적인 요소는 싹 빠뜨리고 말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가능성을 차단시키고 유다 신앙 공동체가 영적인 요소에 집중하도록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영이신 하나님이 준 사실상 영적인 결핍이야 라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이 그 결핍 속에서 무엇을 생각하도록 하기 위함이었을까요? 그 말을 전하기 위해서 학개에게 말씀으로 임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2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아멘. 이 백성이 말한다. 이 백성에게 말한다. 여호와의 전이 16년 동안 그대로 있는데 성전이 건축할 시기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고 이 백성이 말하고 있어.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이 문제 제기를 선지자를 통해서 자기 백성에게 하는 거예요. 4절도 읽어볼까요? 시작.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성전은 폐허가 된 상태로 아직까지 무너져 있는데 너희는 판벽한 집에서 살고 있다는 게 이게 맞는 거냐 라고 하나님이 묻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이 판벽하다라는 말은요, 히브리어로 사판이라고 하는데요, 이 덮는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시에 집을 지을 때 지붕을 마지막에 덮는 방식으로 집을 지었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서 사판한 집이란 덮은 집, 그러니까 다 완성된 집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문제 제기가 이겁니다. 너희는, 너희 집은 잘 지어놨는데 나의 집, 나와 만날 집은 이렇게 무너진 상태에 놔두는 게 맞니? 그리고 이렇게 또 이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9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습니다. 아멘. 내 집은 황폐했는데 너희 집을 짓는 데는 빨랐다라는 거죠. 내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갈지 편안하게 살기 위해서 이것저것 고심해서 다 갖추어 가는데 하나님의 집은 외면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비 앞으로 나아가는 그의 존전이 이 백성들에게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 없이도 잘 지내고 있는 이 백성을 하나님은 결핍이라고 하는 재앙으로 치시면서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생생하게 깨닫도록 그의 인생에 애정을 가지고 개입하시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고난 중에도 좀처럼 회개하지 않는 백성에게 학개라는 선지자 세워서 그가 선포하는 말씀을 통해 돌이키도록 계속해서 자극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청년의 시기에 우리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것을 준비해야 합니까? 공부해야죠. 자격증도 따야 하고요. 영어 점수 올려놔야 합니다. 저도 연기를 그때 했으니까 오디션에 한 번에 붙기 위해서 몸 관리 막 하고 연기 발성 막 연습하고 호흡 연습하고 열심히 그런 훈련들 이어갔죠. 그리고 어떻게 오디션 할 때 조금 정보 더 알아보겠다고 좋은 인맥 관리, 선후배 관리 잘 유지하려고 애쓰고 많은 노력 기울였죠. 여러분, 이런 것들 다 준비되어야 좋은 회사 들어가죠. 좋은 작품 만나죠. 그래야 돈도 벌고 결혼 자금도 준비하니까요. 그래서 다복한 가정 이뤄갖고 잘 먹고 잘 살다가 잠들어 평안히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다면 여러분 얼마나 좋습니까? 얼마나 행복하고 편안한 인생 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우리 삶에 파고들고 개입하셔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 지금 정말 중요한 거 놓치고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이 외면되고 있어. 그거 다 중요한데 중요한 거 쫓아가다가 가장 중요한 거 놓치고 있어. 너의 성전은 안녕하니? 라고 물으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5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7절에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아멘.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펴라. 자기를 살피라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쫓아 살아가고 있는지, 그러는 동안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진 채로 방치되어 있지는 않은지, 나의 궁핍과 가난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전이 회복될 때 극복되는 것임을 기억하며 내가 지금 어디로 무엇을 향해 서 있는지 정확하게 진단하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디에 서 있습니까? 영혼의 영적인 필요에 귀 기울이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가슴에 있는 성전에서는 아직도 처음 여러분에게 부어졌던 그리스도의 피가 흐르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처음으로 사랑을 알고 고백했던 그 사랑의 뜨거움이 여전히 느껴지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의 임재를 나눌 이 예배와 공동체는 어떻습니까? 안녕합니까? 여러분은 그 속에서 무엇에 집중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판벽하고 안락한 자기 집을 만드는 일에만 서두르고 계십니까? 그 일은 좋은 일입니다. 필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일은 아닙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결정지을 가장 필요한 일은 아닙니다. 돌아보시길 권면드립니다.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결핍이 다가오면 자신의 행위 속에 우선순위를 살피십시오. 네. 이렇게 행위를 살펴서 자기 인생의 가치와 우선순위를 살펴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은 거침없이 그 다음으로 나아가십니다. 주저하는 기색이 없으세요. 뭐 이 말했다가 <laughs> 저 말했다가 여러분에게 제가 어떤 말들을 하기 위해서 때로는 심방할 때도 있고 또 이렇게 말씀 전할 때도 있고 한 가지 어떤 중요한 포인트를 얘기하기 위해서 사실은 요거 얘기했다가 요거 얘기했다가 이렇게 할 때도 있어요. 딱 정확하게 들을 수 있는 포인트를 잡기 위해서. 그런데 우리 하나님 참고 참으셨나 봐요. 주저하는 기색이 없이 바로 말씀하세요. 긴급하게 명령하십니다. 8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아멘. 성전을 건축하라. 이 얘기예요. 성전을 건축하라. 바로 문제의 핵심으로 갑니다. 본질을 바로 말씀하십니다. 성전 지으라는 거예요. 머뭇거릴 시간이 이제는 없다는 겁니다. 16년 동안 방치했으면 지나간 그날로 족하다. 다른 비본질적인 것들에 눈을 그만 돌리고 본질로 돌아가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과 만나야, 동행해야 너가 살아있는 인생이 된다는 거 기억해라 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성전이 무엇인지 좀 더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은 성전을 만들어서 모세에게 그 모양을 알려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25장 22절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거기서, 성전입니다. 성막이죠, 이때는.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아멘. 첫 번째 커튼을 열고 들어가면 옆에 이게 진설병이니까 떡이 이렇게 쭉 놓여져 있는 거죠. 그리고 금촛대가 있고요. 분향단이 가운데 있습니다. 연기로 성전 안을 가득 메우고 나면요, 두 번째 커튼을 열고 들어가면요, 거기에 뭐가 있냐면요, 언약궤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궤 밑에는 십계명이 들어있고 이 십계명을 덮는 뚜껑을 두고 바로 속죄소라고 합니다. 속죄소 위에는요, 천사 두 명이 이렇게 날개를 오므려서 하나님의 보좌를 만듭니다. 그리고 바로 하나님이 얘기하는 거죠. 이 보좌에서 만나자. 내가 여기서 나의 명령, 나의 말씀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리, 은혜, 영광, 임재, 평강, 승리, 구원, 그 모든 것들이 다름 아니라 바로 이 속죄소, 하나님을 만나는 성전 중앙 그 한가운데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전의 역할이고 기능이고 하나님이 모세에게 성전 양식을 주신 이유이죠. 자기 백성에게 성전 다시 지으라고 말씀하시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거 회복하라는 겁니다. 다시 지어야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 무엇을 약속하시냐면요, 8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아멘. 그리하면 내가 다시 건축된 성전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영광을 얻을 거야 라고 말씀하세요. 우리 인생의 환한 하나님의 미소가 여러분 다시 임한다는 거예요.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결핍 가득한 부족함 투성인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의 아들됨으로, 하나님의 딸됨으로 그 존재 자체로 즐거워하시는 그 풍성한 사랑이 다시금 우리 영혼에 엿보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회복이 시작될 거라는 약속을 주시는 겁니다. 도무지 승리와 영광이라는 말과는 멀어 보이는 나의 인생, 뒤처지고 실패하고 있는 것 같은 우리 인생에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인지, 그 모든 결핍을 덮고도 남을 충족한 영광이 무엇인지 알려주신다는 겁니다. 세상이 돈과 권력과 명성으로 치장해도 결코 걸칠 수 없었던 백합화가 입은 영광, 그 치장이 아니라 그 안에 하나님이 창조해 두신 가장 나답고 고유한 아름다움, 그거 너의 인생에 다시금 얻도록 해줄게. 그걸 찾도록 해줄게. 내가 너를 왜 이렇게 창조한지, 왜 이 시간 이때 여기에 뒀는지 내가 똑똑히 알려주기 시작할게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탁월하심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 세상에 흐르도록 하시겠다는 약속하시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요? 성전 다시 지으면요.
성전 다시 건축하면요. 여러분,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반주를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인생의 기쁨과 영광의 회복은 성전이 회복될 때 이루어집니다. 아멘. 사랑하는 조이 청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 피 흘려 죽으시고 다시 사셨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의 죽으심과 부활로 인해서 여러분, 우리에게 최고의 선물을 주셨는데요, 바로 성령님이세요. 여러분, 이분은 에너지가 아니에요. 이분은 어떤 바람, 비인격적인 무엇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처럼 생각하고 말할 수 있고 느낄 수 있고 무엇을 하기로 의지를 딱 갖추고 나면 그것을 위해서 다름질할 수 있는 힘을 이루는, 하지만 전능한 능력을 가진 하나님이세요. 여러분이 예수가 나의 구원자이시다 라는 진정한 믿음을 고백했을 때 성령께서 여러분과 저의 영 깊은 중심에 자리 잡으세요. 거기를 자기 집으로 삼으십니다. 여러분 자신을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이제는 성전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 성령님을 어떻게 대하고 계십니까? 그분으로 하여금 말씀하도록 합니까? 우리의 말이 너무 세고 크고 지속적이라서 성령님의 소리를 자꾸 뭉개고 있진 않습니까? 그분이 슬퍼하는 일을 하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삶에 세상이 말하는 소리가 여러분의 행위를 결정짓습니까? 세상이 말하는 소리가, 내 옆에 있는 어떤 사람이 하는 얘기가 여러분의 가치를 결정짓고 있습니까? 여러분 무엇으로 여러분 자신을 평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감동된 성령님의 음성이 여러분을 인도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여러분 누구에게 지혜를 묻고 있습니까? 여러분, 간절히 목자의 마음으로 권면 드립니다. 간절히 성령님을 찾으십시오.
간절히 사모하십시오. 절실하게 여러분 안에 성전을 회복하십시오. 거기에 여러분의 인생이 달려 있습니다. 세상은 이것저것 다른 것으로 달려있다고 얘기하지만 성경은 단 한 번도 그렇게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안에 성령님과 어떻게 동행하느냐가 여러분의 인생을, 영원한 인생을 좌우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교회, 이 청년 공동체에 성령의 말씀이 어느 누구의 목소리보다 크고 우렁차게 울리도록 여러분의 공동체를 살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본질에 집중하십시오. 무엇보다 하나님의 목소리와 임재와 영광을 사모하는 본질로 곧바로 나아가서 그 본질을 세우는데 여러분 모두가 한 마음 되어서 집중하십시오. 그러는 가운데 여러분에게 드리워진 가뭄이 거두어질 줄 믿습니다. 이 공동체에 드리워진 가뭄이 거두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인생에 든 그 한재가 해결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에 귀 기울여 순종하는 가운데 큰 은혜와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우리 온 교회와 사랑하는 조이 청년부가 되길 귀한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안에 성령님의 자리가 든든하게 회복되길 원합니다 라고 하는 간절한 기도를 가지고 이 찬양 올려드리도록.